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토마스야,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배웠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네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참 예수님, 오늘은 <clears throat> 도마 사도의 축일 미사를 저희가 함께 봉헌합니다. 우리 교회는 사도들의 <clears throat> 축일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깁니다. 사도들의 축일에는 <clears throat> 또한 대영광송을 함께 노래합니다. 왜 이렇게 <clears throat> 미사를 통해서, 전례를 통해서 왜 이렇게 사도들의 <clears throat> 이렇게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을까? 그것은 바로 사도들이 가톨릭 교회의 <clears throat> 기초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12사도를 뽑았고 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아는 대로 70제자를 또는 72제자를 뽑아서 파견하셨습니다. 12제자는 특별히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합니다. 70제자는 온 세상의 모든 이민족들을 뜻합니다. 정말로 너무나 놀랍게도 이스라엘의 조그만 나라에 있었던 12명의 사도가 세상 곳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사실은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정말 <clears throat> 그 당시에 교통수단이 어땠을지 안전이나 여러 가지 모든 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들이 <clears throat> 사도들이 온 세상에 나가서 그 복음을 전했다는 사실이 정말로 2000년 전에 믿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또 사도들은 자기들이 죽으면 어떤 일을 했을까요? 자기들이 거기에 파견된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10년, 20년, 30년 복음을 전하다가 그 다음에 자기의 후계자를 남기고 죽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clears throat> 어디에서 복음을 전했는지 우리가 잘 알죠. 이미 예루살렘 사도회의에 <clears throat> 일어나서 자신이 <clears throat> 사도들의 으뜸으로서 결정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안티오키아로 가서 안티오키아 교회를 세우고 또한 다시 로마로 가서 순교했습니다. 안티오키아의 교회에 그 다음 후계자가 또 누가 됐을까? 다마스커스에 있는 교회에 누가 후계자가 됐을까? 에집트에 누가 후계자가 됐을까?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우리는 바로 사도들과 사도들의 후계자, 사도교부라고 합니다.
성경을 그 사도들이 어떻게 가르쳤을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의 의미를 자기 멋대로 해석하도록 내버려뒀을까요? 사도들은 자기네들이 파견한 곳곳에 가서 다 순교를 했습니다. 주님이 전한 복음 말씀과 그 복음 말씀 하나 해석을 헛되게 절대로 해석하도록 가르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어디로 가서 복음을 전했죠? 그렇죠? 네, 아마도 사도 요한은 다마스커스 교회에 가서 복음을 전했고 터키 지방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유다 타데오는 지금의 터키 북쪽의 아르메니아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전해집니다. 토마스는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전해집니다. 안드레아는 영국 지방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죽을 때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자기의 후계자를 세운다는 겁니다. 사도 요한의 <clears throat> 세운 자기가 있었던 교회에 세운 교회에 후계자를 <clears throat> 뽑고, 그래서 거기에 안티오키아의 이냐시오가 자기의 가르침을 받고 후계자로 안티오키아의 이냐시오가 후계자로 세워집니다. 그래서 교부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성경 하나 헛되게 삐뚤어지게 해석하지 않도록 그들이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당신의 일을 하는 교회를 절대로 허술하게 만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당신의 말씀 하나, 당신의 말씀을 올바로 해석하는 거 하나, 절대로 자기 멋대로 해석하도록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들도 순교했고 사도들의 뒤를 이은 안티오키아의 이냐시오, 이레네오, 수많은 폴리가르포, 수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사도들뿐만 아니라 사도들의 후계자도 계속해서 순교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사도들의 축일에 대영광송을 노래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가톨릭 교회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올바른 마음으로 믿음을 갖지 않는 사람은 돈이 더 중요하고 자기 목숨이 더 중요하고 자기 사업이 더 중요하죠. 공부가 더 중요하죠. 그런 사람은 이미 주님에게서 그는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늘 독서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외국인도 아니고 이방인도 아닙니다. 성도들과 함께한 시민이며 하느님의 한 가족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기 자신이 하느님과 함께 한 가족이라는 것을 믿을 수 없습니다. 머리로는 믿을지 모르지만 자기의 마음으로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을, 사도들을, 사도들의 후계자들을, 예수님을 자기 가족처럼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전체가 잘 결합된 건물이 주님 안에 거룩한 성전으로 자라납니다. 예, 우리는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마음속 안에, 우리들의 마음 안에, 우리들의 마음이 점점 거룩한 성전으로 자라날 겁니다. 그러나 올바른 믿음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자기의 마음과 생각이 세상 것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하느님의 성전이 뭘로 가득 차요? 더러운 우상들로 가득 찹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 성령을 통하여 하느님의 거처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이 하느님의 성전으로, 하느님의 집으로 자라나는 것보다 이 세상에 더 멋있고 아름답고 더 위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 눈으로는 공부를 잘하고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가고, 예. 그러나 그는 하느님의 성전으로는 자라나지 못합니다. 세상의 눈으로는 정말로 대단한 사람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하느님의 눈으로는 정말로 우상으로 가득 찬 더러운 영혼이 될 뿐입니다. 그는 결코 하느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자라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올바른 믿음을 갖는 것은 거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믿음을 가지려는 사람은 자기의 전부를 바칠 각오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어떻게 하느님과 하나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그가 그렇지 않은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성체를 영하고 그분과 하나가 되겠습니까? 우리들 모두를 당신의 거룩한 성전이 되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는 우리의 주님을 찬미합니다. 아멘.
아멘.